경량 노트북 최강자 엘지 그램 구매를 결정하기 전에 대부분 세 가지에서 고민하실 거예요. 첫째, 그램 일반이랑 그램 프로 뭐가 다른 거야? 둘째, 씨피유는 루나레이크니 애로우레이크니 도대체 뭐가 좋은 거야? 마지막으로 램이랑 SSD 선택은 어떻게 하는 게 좋지? 리뷰나 스펙표를 봐도 말이 너무 어렵죠. 그래서 오늘은 초보자 입장에서 헷갈릴 수 있는 이 세 가지 포인트를 딱 감이 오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일반과 프로의 가격 차이는 약 이십에서 삼십만 원 정도입니다. 이왕이면 좋은 걸 사고 싶긴 한데 이 정도 투자하고 프로로 가는 게 맞을까? 고민되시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왕 살 거면 프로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기준으로 삼은 모델은 그램 프로 십육 인치 루나레이크 울트라 오 램 십육 기가 구성이에요. 공식 홈페이지보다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할인 링크도 영상 아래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남겨둘 테니 오늘 내용 보시고 가격도 함께 체크해보세요. 그럼 먼저 그램 프로와 일반 모델을 실제로 비교해볼게요. 두 모델 모두 십육 인치 기준으로 맞춰서 보겠습니다. 먼저 크기부터 볼까요? 두 모델 모두 무게는 일 점 이 킬로그램로 동일합니다. 그런데 신기한 건 그램 프로가 더 얇고 크기는 약간 더 큰데도 무게는 거의 같다는 점이에요. 즉, 같은 무게지만 체감은 훨씬 슬림하고 단단한 느낌이에요. 요즘 일 킬로그램 초반대 노트북 많다고 하지만 대부분 십삼에서 십사 인치 제품이에요. 그런데 그램 프로는 십육 인치 대화면을 유지하면서도 일 점 이 킬로그램입니다. 즉, 크기 대비 무게로 보면 전 세계에서 가장 가벼운 수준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들었을 때 이게 십육 인치가 맞아? 싶은 느낌이 들 정도로 그만큼 설계 자체가 잘 다듬어졌습니다. 이제 디스플레이 차이를 볼 차례인데요. 두 모델 모두 더블유큐엑스지에이 해상도 십육 대 십 화면비, 디씨아이 피쓰리 구십구 퍼센트 색역 지원, anti-glare 저반사 패널이라는 핵심 요소는 동일합니다. 즉, 색감, 선명도, 화면 비율 자체는 동일한 체급이에요. 하지만 밝기와 주사율에서 차이가 드러납니다. 그램 일반 모델은 최대 밝기 삼백오십 니트, 주사율 육십 헤르츠, 그램 프로는 한 단계 높은 사백 니트, 주사율 백사십사 헤르츠 스펙을 갖고 있습니다. 이 차이가 작아 보이지만 실제로 써보면 체감이 커요. 밝기 사백 니트면 낮 시간대 카페나 햇빛이 드는 환경에서도 화면이 뿌옇게 뜨지 않고 쨍하게 유지됩니다. 그리고 주사율은 무려 두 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웹 서핑할 때 스크롤이 훨씬 부드럽고 동영상이나 게임처럼 빠르게 화면이 전환되는 장면에서 잔상 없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특히 발로란트, 오버워치 같은 빠른 화면 전환 게임에서는 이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이 눈으로 바로 느껴집니다. 그래서 영상이나 게임, 그래픽 작업을 병행하시는 분들에겐 그램 프로가 확실히 더 쾌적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그램에 들어가는 패널은 아이피에스 상위 등급입니다. 가끔 아이피에스를 오엘이디의 하위 버전으로 오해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램에 들어간 아이피에스는 엘지가 직접 만든 최상급 라인업이에요. 색 왜곡이 거의 없고 시야각도 넓어서 어느 각도에서 봐도 색감이 일정합니다. 그래서 문서 작업, 영상 감상, 포토샵 작업까지 모두 무난하게 커버할 수 있는 수준이에요. 다음은 발열 구조입니다. 이 부분이 생각보다 노트북 성능에 큰 영향을 주는 요소예요. 두 모델 모두 겉보기엔 비슷하지만 내부 설계부터 완전히 다릅니다. 그램 프로 모델은 쿨링 팬이 두 개, 반면 일반 모델은 쿨링팬이 한 개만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이가 단순히 팬 하나 늘어난 정도가 아니라 발열 관리 능력 자체가 완전히 달라지는 구조적 차이입니다. 노트북 내부에서 씨피유나 지피유가 열을 받으면 온도를 낮추기 위해 자동으로 clock을 낮추는데요. 이걸 흔히 throttling, 즉 성능 제한이라고 합니다. 결국 열이 제대로 빠져나가지 않으면 성능이 떨어지고 장시간 사용 시 부품 수명도 단축됩니다. 그래서 장시간 작업을 하거나 영상 편집, 그래픽 툴처럼 CPU 부하가 큰 작업을 하신다면 발열 제어가 안정적인 그램 프로 쪽이 훨씬 유리합니다. 이제 가장 헷갈리는 부분이죠. 도대체 루나레이크랑 애로우레이크 뭐가 더 좋은 거야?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램 같은 울트라북에는 루나레이크가 조금 더 잘 맞습니다. 복잡한 설명 다 빼고 그냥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루나레이크는 전력 효율 중심, 애로우레이크는 성능 중심이에요. 애로우레이크는 확실히 영상 편집이나 쓰리디 그래픽 작업엔 더 강하지만 전력 소모가 많고 팬 소음도 조금 더 납니다. 반면 루나레이크는 전력 소모가 적고 절전 모드 진입이나 복귀 속도도 빠르죠. 그래서 그램처럼 들고 다니면서 오래 써야 하는 울트라북에는 루나레이크가 훨씬 잘 어울립니다. 배터리 효율이 좋고 시스템 반응도 빠르고 충전 없이도 오래 버티거든요. 배터리 충전하면 최대 이십오 점 오 시간 간다고 해요. 만약 충전기에 꽂아두고 영상 편집이나 고성능 작업만 한다면 차라리 더 성능 좋은 게이밍 노트북이 더 낫습니다. 하지만 이동이 많고 가볍고 오래가는 노트북을 찾는다면 그램 프로에 들어간 루나레이크 조합이 지금 세대에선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 루나레이크로 어디까지 할 수 있냐가 또 중요하죠. 가벼운 사무용 그 이상을 보여줍니다. 롤이나 피파 같은 게임은 충분히 즐길 수 있고 에프에이치디 영상 편집도 무난하게 가능합니다. 다만 사케이 영상이나 쓰리디 렌더링처럼 무거운 작업은 속도가 조금 느려질 수 있어요. 다음은 램과 저장 용량 이야기입니다. 램은 한 번에 여러 작업을 처리할 때 필요한 작업 공간이고 에스에스디는 사진이나 문서처럼 실제 파일을 보관하는 창고라고 보시면 돼요. 먼저 램부터 보면 인터넷 창 스무 개를 열어도 십 기가 정도밖에 안 씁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사무용이나 인강, 문서 작업 기준에서는 십육 기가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개발 공부나 디자인, 영상 편집처럼 프로그램을 여러 개 켜야 한다면 삼십이 기가로 선택하시는 게 더 안정적이에요. 저장 용량은 용도에 따라 다릅니다. 사진이나 영상을 자주 다루는 분들은 오백십이 기가 이상, 학생이나 직장인처럼 문서 위주라면 이백오십육 기가면 충분합니다. 애매하다면 처음에 이백오십육 기가로 쓰다가 나중에 추가하면 됩니다. 정리하면 일반적인 사용자는 루나레이크 울트라 오, 램 십육 기가, SSD 이백오십육 기가 구성이 가장 실속 있고, 좀 더 하드한 작업을 하신다면 램 삼십이 기가, SSD 오백십이 기가 이상으로 가는 게 좋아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제품에 대한 보다 자세한 가격, 스펙, 후기 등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